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힘겨운 흐름을 보이면서 아니나 다를까 기다렸다라는 듯이 비트코인 끝났다, 남은 건 폭락뿐이다, 뭐 이런 말들도 곳곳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은 여전히 사만 이천 달러 전후에서 오르내리면서 불안불안한 흐름 단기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강세론자인 갤럭시 디지털의 씨이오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최악의 경우에 삼만 팔천 달러까지 바닥으로 보고 있다, 이런 입장을 밝힌 만큼 일시적인 추가 하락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 전반에 상존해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시장 상황 자체가 이렇게 불안하다 보니까 요즘은 극단적으로 엇갈리는 전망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maximalist 마이클 세일러는 미국의 십이월 실질 연방기금 금리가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다라면서 지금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하는 근거다, 비트코인 사라, 이런 말을 아주 적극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공포 상태에서 투자를 해야 그래야 나중에 환희에 팔 수 있다, 뭐 이런 측면에서도 해석할 수 있는 발언입니다. 그런가 하면 암호화폐 거래량 자체가 감소하고 있고 이에 따른 하락 이후 횡보를 이어가는 정체 국면, 이른바 crypto winter가 계속될 수 있다라는 전망도 제시됐습니다. 추가적인 매수세가 붙을 때까지 하락 횡보 상황은 불가피하다라는 건데 오펜하이머의 분석가가 제시한 내용입니다. 결국 매수세가 붙으면 반등세를 보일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이건 제이피모건이 아주 분명하게 제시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이 년 암호화폐 시장이 새로운 도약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취지의 보고서를 내놨는데 올해 한 해 동안 벌어질 수 있는 의미 있는 트렌드적인 흐름을 잘 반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비트코인에 대한 더 많은 채택, 기관들의 진입이 예상된다라는 점은 시장의 새로운 도약 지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전 세계에서 돈 냄새 제일 잘 맡는 거대 기관이 왜 이런 분석을 내놓는 것인지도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결국 지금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시장에 대한 신뢰 여부인 것 같습니다. 크게 빠지는 시세가 무서워서 잠을 못 이룰 정도라면 이 시장을 떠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시장의 중장기적인 전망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게 더 의미 있는 시간 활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코인과 관련한 현재 상황, 중장기적인 전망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본 뒤에 주요 알트코인들의 시세 전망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확신이 부족해서 투자 플랜을 고수하지 못하는 이른바 weak hand, paper hand 투자자들이 멘탈 털리기에 딱 좋은 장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사만 이천 달러 전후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어디로 튈지 불안불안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유투데이는 인투더블록의 자료를 인용하면서 비트코인이 사만 이천 달러 아래로 떨어지면 강력한 지지 영역이 없기 때문에 삼만 칠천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는 경로가 열린다. 반면 사만 칠천 달러까지 돌파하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은 백구십만 비티씨의 저항 영역을 돌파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인투더블록 데이터를 보면 현재 비트코인의 주요 저항 구간은 사만 이천 달러에서 사만 삼천 달러 구간, 그리고 사만 오천 달러에서 사만 칠천 달러 구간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이 두 영역에서 매도벽으로 쌓여있는 비트코인 물량은 삼백이십만 개 주소에서 백구십만 개 규모입니다. 상당한 매도벽을 뚫어내는 과정을 거쳐야 사만 칠천 달러를 돌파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유투데이는 가장 최근에 시장 조정 이후에 비트코인의 수익성은 오십칠 퍼센트로 떨어졌고 전체 보유자의 삼십육 퍼센트가 비트코인으로 손실을 보고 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 상황도 어지럽고 다시 반등을 하기 위한 과정 역시 험난할 것으로 이렇게 예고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구상에서 가장 비트코인에 대한 열정이 뜨겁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마이클 세일러는 미국의 실업률과 연방기금 금리 등 각종 경제 지표들을 비교하면서 지금이 비트코인 매수 타이밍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실업률이 삼 점 구 퍼센트인 상황에서 연방기금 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실질 연방기금 금리가 현재 마이너스 육 점 칠이 퍼센트로 역사상 가장 낮은 상황이라는 점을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실질 연방기금 금리가 이런 큰 폭의 마이너스를 기록한 이유는 물가 상승률은 높은데 돈이 많이 풀려서 금리가 낮기 때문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연방기금 금리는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최저치를 기록한 반면 물가 상승률은 비교 기간 가운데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연준이 결정하는 연방기금 금리는 우리나라의 콜금리와 비슷한데 은행이 연준에 예치된 지급준비금을 은행끼리 일 일 동안 대출할 때 적용되는 금리를 의미합니다. 이게 실질금리가 마이너스라는 건 손해를 보면서 돈을 빌려준다라는 의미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화폐 가치가 떨어져서 손해를 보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이클 세일러가 공유한 이 자료를 보면 실업률이 삼 점 구 퍼센트였던 때는 천구백오십육 년 이월 이후에 열여덟 번이 있었는데 이 가운데 실질 연방기금 금리가 마이너스를 기록한 것은 이번을 포함해서 다섯 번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부분이 다섯 번 가운데 세 번은 영 퍼센트대여서 큰 의미가 없고 이천십팔 년 칠월 유일하게 마이너스 일 점 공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번에 무려 마이너스 육 퍼센트를 넘어선 겁니다.
지금의 인플레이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또 법정화폐 가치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아주 intense한 한 문장을 날렸는데 그는 마이너스 실질금리의 존재는 정부의 fiat money가 아닌 글로벌한 가치 저장 수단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게 설득력이 있다라는 논리를 강화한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물론 지금의 시장 상황 자체를 부정적으로 보는 시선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오펜하이머의 분석가 오웬 라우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일 분기 중 암호화폐 가격 하락이 거래를 위축시키고 제자리를 맴도는 현상이 지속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가격이 충분히 싸다고 느껴져서 매수자들이 돌아올 때까지 가격 하락 압력이 이어질 것이다 라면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가격 하락 이후 횡보를 이어가는 이른바 crypto winter가 도래할 거라는 점을 설명했습니다. 다만 암호화폐 채택이 계속되는 한 장기적인 상승 추세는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에프티엑스 유에스 대표 브렛 해리슨의 경우에도 전반적으로 거래량이 감소하고 트레이딩 활동이 둔화되고 있다. 거래량이 증가하기 위해서는 소매 투자자들이 더 많은 신뢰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국에는 매수세가 달라붙어줘야 반등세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런 부분은 제이피모건의 최신 보고서에서 어느 정도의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암호화폐 시장과 암호화폐 업계가 올해 주류 투자자와 기업들로부터 더 큰 호응을 얻게 될 것이라고 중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이천이십이 년을 블록체인 브릿지의 해 또는 금융 토큰화의 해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먼저 비트코인과 관련해서는 현대적인 가치 저장소로 잘 디자인이 돼 있고 이런 부분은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와 가치를 높이는 데 기여했다. 다만 비트코인은 제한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는 만큼 금을 포함한 다른 가치 저장소에 비해서 여전히 부족한 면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의 높은 변동성은 좋은 화폐가 되기에는 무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런 변동성 우려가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을 막지는 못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더리움과 관련해서는 이더 이 점 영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면 이더리움의 속도, 비용, 확장성에 대한 우려가 궁극적으로 완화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내다봤습니다. 특히 이더리움 킬러로 불리는 다른 레이어 원 네트워크에 대해서도 평가를 했는데 솔라나는 이더리움보다 훨씬 처리 속도가 빠르다. 에이다는 보다 확장성이 높다. 폴카닷은 더 상호 운용성이 높다. 이런 이점으로 인해서 이더리움의 한계에 대응하는 새로운 프로젝트 개발이 촉진될 것이고 이로 인해 이더리움의 시장 점유율과 시총을 조금은 깎아낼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제이피모건은 특히 다양한 기존 자산의 토큰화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장기적으로 주식과 부동산의 일부 등도 토큰화가 진행될 것으로 예측했는데 특히 디파이와 관련해서는 기존 금융 시스템에는 불필요한 중개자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여전히 디파이가 큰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규제가 제대로 마련되지 않아서 아직 기존 금융기관들의 암호화폐 채택은 제한되고 있다라고 설명했는데 이건 규제가 완화된다면 기존 금융권은 살기 위해서라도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거나 암호화폐를 채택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돈 냄새 잘 맡는 이런 거대 기관, 때로는 윤리의식을 버리고 모렴치로 비난을 받으면서도 돈에 환장할 때도 있는 이런 기관이 왜 이 같은 낙관적인 분석과 전망을 제시하는지 충분히 생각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더리움을 비롯한 주요 알트코인들의 시세 전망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의 기고가 라케시 우페드히에의 분석 내용인데 개인적으로 가장 직관적인 분석을 제시하는 분석가라고 생각해서 자주 거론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일월 오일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인 삼천칠백오십육 달러에서 하락했고 십이월 사일 폭락장에서 저점이었던 삼천오백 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건 곰세력이 다시 주도권을 잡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동평균이 하락하고 있고 알에스아이 역시 과매도를 보이고 있어서 곰세력이 지배적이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가격이 삼천이백오십 달러 아래에서 유지될 경우에 최악에는 이천육백오십이 달러 강력한 지지선까지 하락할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반면 황소 세력이 삼천이백오십 달러 수준에서 방어를 시도하고 저항선 위로 밀어올리면 추세 변화를 알리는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솔라나의 경우에도 백육십칠 달러 아래로 급락하면서 역시 곰세력이 우세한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곰세력은 백십육 달러 아래로 끌어내리려고 할 건데 이 수준은 강세장에서 강력한 매수를 유도할 수 있지만 랠리를 하더라도 백칠십 달러 근처에서 매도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감정이 여전히 부정적이고 거래자들이 랠리에서 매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건 백십육 달러 아래로 하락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황소 세력이 하락세를 끝낼 수 있다는 시그널을 보내기 위해서는 일단 채널의 저항선 위로 밀어내고 유지를 시켜야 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에이다 카르다노의 경우에는 곰 세력이 가격을 일 점 일팔 달러 아래로 내릴 경우에 일 달러 중요 지지선까지 후퇴할 수가 있는데 여기가 깨질 경우에 매도세가 벌어지면서 영 점 육팔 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되는 중요 지지선으로 지목됐습니다. 반면 황소 세력이 가격을 끌어올릴 경우에 저항선까지 상승할 수가 있는데 이후에 일 점 팔칠 달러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일월 오일 영 점 칠오 달러 지지선 아래로 떨어졌지만 촛대의 긴 꼬리는 황소 세력이 하락 과정에서 매수를 단행했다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매수자가 반등세를 강하게 만들어내지 못했다라는 점은 다소 부정적인 부분, 아쉬운 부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곰 세력은 현재 영 점 칠오 달러 아래로 가격을 하락시킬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일이 발생할 경우에 영 점 육 달러까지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황소 세력이 이동평균 위로 밀어 올리게 되면 매도 압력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다음으로는 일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테라 루나의 경우에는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인 팔십일 달러 아래로 급락했는데 황소 세력이 구십삼 점 팔일 달러에서 장애물을 제거하지 못하면서 단기 트레이더가 차익을 실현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곰세력은 가격을 육십구 달러까지 끌어올렸는데 이건 강력한 지지선으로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등하면 황소 세력은 구십삼 점 팔일 달러로 끌어올리려고 할 것이지만 반대로 육십구 달러 아래에서 종가 마감을 할 경우 오십 달러 지지선까지 후퇴할 수도 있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폴카닷의 경우에는 지난 며칠 동안 이십이 점 육육 달러에서 삼십이 점 칠팔 달러 사이를 오르내린 만큼 하락 추세에서 범위가 제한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폴카닷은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은 이십팔 달러가 하락하기 시작했고 알에스아이가 마이너스 영역으로 떨어진 만큼 이건 곰 세력이 우위를 잡고 있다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가격이 만약 이십이 점 육육 달러 아래에서 유지될 경우 십육 점 팔일 달러까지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이십이 점 육육 달러에서 반등하면 황소는 삼십이 점 칠팔 달러까지 밀어붙이려고 할 것이고 여기서 종가 마감을 하면 사십 달러를 거쳐 사십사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발란치의 경우에는 일월 오일 구십팔 달러 지지선 아래로 떨어졌고 일월 칠일에는 대칭 삼각형의 상승 추세선까지 후퇴했습니다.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이 하락했고 알에스아이가 삼십팔 미만이어서 랠리에서 매도가 터질 가능성을 보여주는데 지금 수준에서 반등할 경우 구십팔 달러 또는 이십 일 지수이동 평균인 백사 달러 아래에서 휴식을 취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여차하면 칠십오 점 오 달러까지 후퇴할 수도 있는데 부정적인 견해는 가격이 상승하면서 삼각형을 뚫어내면 무효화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백이십팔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은 지금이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라면서 바닥 매수를 하자 이렇게 말하며 자신은 비트코인 백 개를 추가 매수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역시 아직 제도권에 완전하게 정착하지 않은 이 crypto 마켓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의 문제가 아닐까, 뭐 이런 점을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지러운 단기적인 흐름, 마이너스 시세만 보고 있으면 사실 웬만한 멘탈 강한 사람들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같은 하락장은 내가 과연 crypto 마켓에 적합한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판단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중장기 투자를 계획하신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